반갑습니다. 부동산공화국입니다. 이전 영상에 이어서 기획부동산 관련 영상이긴 한데요. 최근에 이제 기획부동산 관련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는데 한 분께서 또 올려주셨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며칠 전 토지 계약을 했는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서 쭉 내용을 보시면 아직 잔금 치르기 전인데 주소는 강원도 원주군, 원주시인데 원주군이라고 잘못 쓰신 것 같아요. 호저면 무장리 산 29번지 평당 80만원에 샀답니다. 근데 이분은 보시면 인허가 제반 비용, 도로 확충, 상하수도 공사까지 다 처리해준다고 했다고, 임야인데 너무 주변 시세랑 25배 이상 차이 난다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본인들이 산 토지가 다 기획부동산 토지가 아닐까 이렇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병규님, 병규 형님이실 것 같죠. 이분은 아마 기획부동산 토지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정상적인 개발해서 이렇게 파는 택지로 제가 보이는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주시 무장리 산 29번지 지도를 보시면 고속도로 옆에 땅이에요. 당연히 고속도로 바로 옆에 붙은 땅은 좋지는 않습니다만 고속도로 바로 옆에 붙은 땅은 아니고 잘 보시면 그 밑으로 따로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성사진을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나무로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어요. 이게 근데 그럼 지적도상 도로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요. 어쨌거나 이 땅이 이 앞에 있는 도로하고 붙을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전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마찬가지로 산이에요. 근데 이게 왜 기획부동산 땅이 아니냐면 여기는 개발을 해서 건축허가까지 다 내주는 조건이지 않습니까? 상하수도 공사랑 도로까지 다 이렇게 해서 개발을 해서 파는 땅은 많아요. 이게 이런 건 사기가 아니죠, 당연히. 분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땅을 잘못 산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일단 지도를 좀 멀리 이렇게 넓혀 보니까 원주 IC에서도 가깝고 이쪽에 원주 지식산업센터하고도 가까워요. 그렇다고 얘네가 이제 원주시하고 지식산업센터 이쪽에 이렇게 개발이 돼가지고 여기가 신도시가 생겨 이런 땅은 아니고 이쪽에 이제 업무지구나 기존 그 도시들이 있을 때 전원주택 부지라든가 이런 걸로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땅이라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지도로만 보셔도 여기는 지금 색깔이 좀 옆에랑 틀리잖아요. 농림지도 아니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그 기획부동산 땅에서 볼 수 있는 큰, 대부분 이런 데 크게 써있죠. 개발제한구역이라고. 그런 것도 없습니다. 위성지도 같은 경우는 네이버 지도보다는 다음 지도가 조금 더 잘 나오긴 해요. 비슷하긴 한데 다음 지도로 한번 봐도, 예, 뭐 여기 다음 지도에는 이렇게 길이 나 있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지적도상 도로는 현재는 아니고 현황 도로인데, 아마 이쪽으로 내든 어쨌든 이쪽에다 길을 내가지고 단지를 만들어 가지고 그 중에 250평씩 분양을 하는 걸 겁니다. 아마 250평을 받으셨으면 대부분 도로 지분으로 한 50평 들어가고 본인이 집 지을 수 있는 땅으로 해가지고 한 200평 정도 보통 그렇게 분양을 하거든요. 토지 이용 계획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리산 29번지 보시면 일단 임야고요. 예, 뭐 공시지가는 별 의미는 없습니다. 공시지가는 뭐 한 15,000원 정도 나오는데 의미는 없고, 재밌는 건 여기 보시면 보전관리지역이라고 돼 있어요. 그 기획부동산들 땅이 대부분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 이런 게 많았는데, 그 용도지역만 놓고 봤을 때 자연녹지가 좋냐 보전관리가 좋냐, 자연녹지가 훨씬 좋은 겁니다. 보전관리보다 자연녹지가 뭐 일반적으로 한 10배는 좋은 땅이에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보는 자연녹지가 아니라 제가 여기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그런 기획부동산 땅들 같은 경우는 다 이제 개발제한구역에 있는 땅이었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개발제한구역이란 말이 없죠. 대신 여기 보시면 접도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접도구역이라는 거는 지적도상에서 이 고속도로 주변에 땅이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 너무 가깝게만 건물을 안 지으면 된다는 건데, 이 땅 같은 경우는 아주 살짝 걸쳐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상관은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 준보전산지라고 있는데 이것도 뭐 일반적으로 주택 짓는 데는 전혀 뭐 상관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얼마든지 뭐 건축 허가를 받아가지고 건축을 할 수 있는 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 시세 대비 25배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80만 원 사셨다고 했으니까 제가 일단 늘 말씀드리는 가장 보기 편한 밸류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땅이 얼마죠? 예, 평당 10,000원에 거래됐어요. 작년에. 예. 이게 지금 평당 10,000원에 거래된 겁니다. 230평이 10,000원, 한 12,000원 정도 되네요. 그럼 뭐 25배가 아니라 한 80배 되는 거죠. 그럼 사기당한 거냐? 그게 아니라 이 땅은 도로를 내서 거기에 다 단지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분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일반적으로 땅값만 놓고 비교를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걸 저보고 이 땅을 그럼 얼마에 살라 그러면 뭐 저 같으면은 뭐 비싸봤자 10만 원? 5만 원에서 한 10만 원? 이 정도가 적정한 것 같아요. 5만 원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땅값만 놓고 보면. 하지만 이런 땅은 땅값이 의미가 없어요. 개발비가 거의 대부분이 들어가고 그 회사들이 거기다가 이제 도로 깔고 포장하고 건축 심의 받고 뭐 설계도 해야 되고 뭐 이것저것 허가받고 측량하고 그리고 상하수도 공사하고 뭐 아마 이런 데는 도시가스는 안 들어가겠지만 그런 모든 그 비용하고 그리고 산을 다 나무를 벨 거 아닙니까? 임목벌채하고 허가 받은 다음에 거기다가 다 이쁘게 다 땅 잘라가지고 각 필지별로 지금은 사실 때 이분은 산 29번지로 해가지고 그 지분으로 250평으로 이렇게 등기가 됐을 거예요. 제가 등기는 이건 굳이 안 띄워봤는데 나중에 이분은 아마도 도로 지분 몇 평, 그리고 본인의 다른 지분 뭐 산 29-11번지 이런 식으로 해서 200평 아마 이런 식으로 한 1년이나 2년 있다가 다시 등기를 받게 될 겁니다. 등기를 두 번 쳐야 돼요. 그것까지 다 아마 비용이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런 땅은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괜찮은 위치에 있는 저렴한 산을 사다가, 산이 근데 이게 작지가 않잖아요. 평수들이. 여기도 보시면 지금 평수가 이게 대략 6,000평 정도 되는데 5,000, 6,000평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땅을 개인이 사가지고 집 한 채 지으려고 뭐 5, 6,000평 되는 거 못 사지 않습니까? 최소한 뭐 한 20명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공사가 커요. 나무 다 베고 도로 깔고 상하수도 넣고 그리고 이제 그 기초공사라고 하죠. 땅 평평하게 해가지고 거기다 건축할 수 있게끔 그런 비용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평당 80만 원이면은 뭐 이게 좋은 가격이냐 싼 가격이냐 뭐 비싼 가격이냐는 여기 현장 가서 또 이쪽 시세를 또 다 일일이 확인해보고 건축 가격 이런 것도 알아봐야겠지만 이게 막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이런 가격이 아니고 나중에 이렇게 택지 분양 받아가지고 나중에 그 한 필지로 네모나게 반듯하게 나온 땅을 나중에 갖고 있다가 건축을 해도 되고 아니면 다시 팔아도 되겠죠. 어쨌거나 중요한 건 이거는 기획부동산 땅이 아니라 정상적으로 개발해서 파는 땅이다. 그래서 주변 시세 대비 뭐 한 25배 이렇게 얘기를 하시긴 했는데 그럼 이런 게 많이 있느냐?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추천하는 지역 중에 하나인 안성 쪽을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지도 보시면 여기가 지금 안성입니다. 안성시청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내방리라고 해서 양복리하고 내방리 사이에 이렇게 천이 있고 이 사이에 있는 제가 지금 마우스 움직이는 부분, 이 부분에 뭐가 들어가냐면 동안성 IC 세종고속도로가 들어가요. IC가 생깁니다. 이쪽에. 그래서 이 노란색 38번 국도하고 이게 4차선 도로거든요. 여기랑 같이 합류가 돼요. 그래서 이쪽이나 이쪽으로 톨게이트가 생기겠죠. 이 내방리 쪽 위로 보시면은 안성맞춤랜드가 있고 이 38번 도로에서 내방리 거쳐서 안성맞춤랜드로 들어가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동네가 하나 있습니다. 좀 확대를 좀 해볼게요. 이쪽을 보시면 이 사거리 바로 앞에 스카이뷰, 그러니까 위성사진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동네 들어가기 전에 이 사거리 쪽, 그러니까 이 IC에서 바로 앞이에요. 한 1km도 안 되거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지도를 확대해서 보시면 산을 깎아가지고 이렇게 길을 내놨죠. 길을 쭉 위에까지 이렇게 내놨습니다. 길을. 이게 실제로 가서 보시면 상당히 경사진 땅이 산이거든요. 산을 깎은 거예요. 여기는 이 좀 전에 보셨던 이 강원도 땅처럼 여기도 보전관리 땅이에요. 이게 시세가 얼마였냐? 20만 원이었어요. 지금 얼마에 분양하냐? 200만 원에 분양합니다. 그럼 이 시세 20만 원짜리를 200만 원에 팔면 이거 사기 아니야? 사기 아니에요. 왜냐면 이 땅이 산으로 남아있을 때는 20만 원이었지만 그 큰 땅을 20만 원에 매입을 해서 허가를 받고 이렇게 산을 다 깎은 거예요. 돈을 주고 나무 다 베고 깎고 도로 다 내고 여기를 이제 하나씩 다 자르겠죠. 조그맣게 집을 지을 수 있게끔. 그렇게 다 기초공사 다 해놓고 상하수도 공사 다 해놓고 그걸 잘라서 분양을 하는 거예요. 여기 집만 지으면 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당연히 분양을 하는 거다 보니까 가격이 좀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 최근에 이쪽에 이제 그 세종고속도로 동안성 IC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 위쪽으로 해서 산들을 이렇게 다 깎아가지고 이런 전원주택 부지들이 상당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예, 이게 제가 처음 갔을 때는 이쪽 땅들이 뭐 분양하는 게 뭐 7, 80짜리도 있었는데 지금은 비싼 건 200만 원이 넘어가요. 예. 이게 지금 최근 사진이고요. 다음 지도 같은 경우는 이 왼쪽에 스카이뷰의 이쪽을 보시면 옛날 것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15년도 정도 한 3년 전 걸 이렇게 보시면 공사를 하고 있죠. 길이 없죠. 흙입니다. 이때쯤부터 산을 깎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이 전에 이거 깎기 전에 얘네는 한 20만 원, 10만 원의 땅을 샀겠죠. 더 옛날 걸로 보겠습니다. 예, 2013년도 한 5년 전 걸 보시면 그냥 산이었습니다. 이런 산을 얘들이 10만 원, 20만 원에 매입을 해서 산을 이렇게 깎아가지고 나무를 다 베고, 나무 베고 뭐 허가받고 한 돈 많이 들겠죠. 그런 다음에 건축 설계해가지고 이렇게 도로 다 놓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잘라서 조금씩 분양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기획부동산이 아니에요. 건축을 할 수 없는 땅. 예. 그리고 앞으로 개발 가능성도 전혀 없는 땅. 그런 거를 나중에 우리가 도로를 내주거나 거기에 상하수도 공사를 한다거나 주택을 지을 수 있게 허가를 받아주는 이런 작업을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여기 좋은 땅이니까 사놓으면 돈 돼요 이러고 팔아먹는 것들이 기획부동산입니다. 제가 요새 기획부동산 영상이라고 기획부동산 관련된 이런 거를 몇 개 올렸더니 이제 영상 보시고 이제 저희 형님들께서 불안하신 분들이 계신가 봐요. 내가 땅 산 게 이게 아, 기획부동산이면 어떡하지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원도 요번에 이렇게 사신 분 병규 형님 예, 이분께서 사신 땅은 뭐 가서 확인해 봐야겠지만 제가 봤을 때 뭐 위치도 나쁘지 않고 뭐 가격을 제가 싸게 아주 싸게 사서 좋다는 건 아닙니다만 나쁘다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 거는 싸고 좋은지 나쁜지 이 땅이 시세 대비 그런 건 가서 봐야겠지만 사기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뭐 적당한 가격에 샀다 그러면 땅값은 다 조금씩은 다 오르니까 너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 내용 남겨주신 게 막 너무 다급하게 막 영상도 보다가 멈추고 댓글 남겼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걱정하실까봐 사실 제가 댓글로 일단 답변을 먼저 드렸어요. 드렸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나중에 이쪽에다가 뭐 서울하고도 뭐 원주면 1시간 거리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보니까 원주 IC 바로 옆이고, 그러니까 뭐 그쪽에서 일을 하시거나 이러시지는 않으실 것 같긴 한데 모르겠지만 그쪽에 뭐 연고가 있다 그러시면은 나중에 거기다 집 이쁘게 지어가지고 뭐 전원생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만약에 집 짓거나 하시게 되면은 다시 한번 그때까지 제 채널 구독해 주시다가 꼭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집 짓는 거 집 한번 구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